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레식에 제 부적이 나왔습니다. 제가 예전에 트위치 이모티콘으로도 썼던 그림인데요. 아니, 사실 삼월 초에 출시했었는데 아, 제가 바빠서 이제야 올리게 되었습니다. 원래 스트리머 부적은 트위치 구독을 하면 주는 건데 트위치가 한국 시장에서 철수를 하다 보니 구독이 불가능해졌죠. 그래서 부적을 얻을 방법이 따로 없다 보니 유비소프트에서 특별히 모두가 제 부적을 쓸 수 있게 무제한 코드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코드를 써서 제 부적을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하는데요. 우선 코드와 링크는 설명창이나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어, 이게 그냥 인게임 코드 치는 곳이 아니라 따로 코드 입력하는 유비소프트 사이트에 들어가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제가 올려드린 redeem code 사이트에 들어가서 부적 얻을 계정으로 로그인 해주시고요. 여기에 코드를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부적이 지급됩니다. 인게임 들어가셔서 부적 목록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이제는 시즈를 안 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제 귀여운 부적 봐서라도 몇 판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 부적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